Lightning stricken cactus and it starts to rain. The smell of steamed asphalt scented Novocaine. Nature's brew of all kinds of things. The mountain sunk hill sky color schemes.
짜잔.
대박 예쁘다, 진짜. 아, 예쁘다.
나의 가방. 거기서 직접 찍으신 걸로 프린팅을 했다고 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
예쁘긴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지?
응. 너무 예쁜데?
응. 이걸 빼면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잘 안 보인다. 이런 안에도 이렇게 패치가 하나 더 있고 되게 편하게 들 수 있을 것 같아.
귀엽.
짜잔.
귀여워.
이렇게 시스루 옷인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시스루. 진짜 귀여워.
뭐지? 더 예쁜 거 같아. 뭔가 생각하던 거보다 살짝 푸른기가 도는데? 그지?
어, 예쁜데?
오히려 좋아.
약간 파란 느낌?
뒤에서 볼 땐 이렇게 팔에 프린팅이 있어.
삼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계속 가야 되나? 맞나?
언니 케이스 보여줘.
일부러 이거 끼고 나왔어.
<laughs> 헐, 나 여기 봤어.
아, 온 거 같아.
나 이거 그 거리뷰에서 봄.
어, 진짜?
세븐일레븐 언니 보지 않았냐?
아, 맞아, 맞아. 여기 바로 앞이네.
차 온다, 차 온다.
가자.
설렌다. 몇 층이야? 이 층? 설레, 예쁘다. 혼자 들어가기 부담스럽구나.
어머, 어머.
이렇게?
귀여워. 귀엽지 않아? 근데 이거 진짜 많이 쓰니까 하나 사놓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
할까?
이걸로. 그냥 사야 되나?
어차피 약간 이렇게 돼보니까 웃기다, 그치?
Lightning stricken cactus and it starts to rain. The smell of steamed asphalt scented Novocaine. Nature's brew of all kinds of things. The mountain sunk hill sky color schemes makes you forget about all types of things. You remind me of the Arizona thunder. Satisfy the times and make you wonder about the bigger picture in your life. The simple times in the Arizona thunder, the Arizona thunder tonight.
뭔가 보여줘. 내 핸드폰으로 찍자. 그럼 다 보여.
어, 예쁘다.
Endless roads to the horizon.
뭐해?
It's all behind you. Mirage of agua, the stars above you, the creatures days to
여기를 갈지 다른 데를 가볼지.
여긴 뭐 하? 나 노티드 처음 가봐.
노티드 안 가본 애들 없을걸, 사실?
정말? 그럼 나는 뭐야?
나, 나도 뭐야? 이가 노티드. 그러게. 이거 먹어보고 싶어. 그냥 뭔가 맛있어 보여.
그게 유명해?
몰라, 나 잘 안 찾아봤는데?
나도.
와, 귀엽다. 노티드 처음 오는 사람. 귀여워. 카페라떼 하나 해. 그래, 그래. 아메리카노는 따뜻한 걸로 하고 카페라떼 차가운 거.
좋아. 저 먹고 가려고.
네, 자리 저기 끝에 저. 그러면은 우유 생크림 도넛 하나랑
나 이거 볼래.
내가 생크림 가져올까?
근데 이거 어, 얘도 없네. 머리띠 안에 어텐즈 붙어있는 게 복불복이구나.
우리 혹시 가서 달라고 할까? 있는 걸로?
있는 게 예쁜데.
그니까.
이거는 그대로 두고 가시고요. 취식 전후로 마스크 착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난 제일 먹어보고 싶은 거 이거. 이것도 한번 빨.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긴 어디야?
여기 우리 아까 올라온 거. 근데 여기 진짜 뭔가 동네가 예뻐.
그때
여긴 뭐야? Handle with care.
오, 예쁘다.
근데 되게 예뻐, 그냥. 파릇파릇.
헐랭 개 귀엽네. 뭐야?
어, 난 잘 같아. 한 번만 대보자.
어, 인정.
야, 이것도 한번 대봐봐.
근데 이제 여름이랑 그런가?
귀여워. 근데 지금 아직까지 입을 수 있어. 우리 그런가?
그지?
진짜 귀여운데?
근데 바지는 예뻐. 근데 위에가 조금
근데 바지는 귀엽다.
어때? 위에는?
얘는 그냥 그런 것 같아.
하나. 노티드 아래가 반팔 나온데?
매장에 자리가 없대.
맛있겠다.
치즈랑 같이 이렇게.
방금만 남긴 모습. 불쌍한 당신이네. 어딘지 모르겠어?
이 층 맞아? 몰라.
그냥 여기까지.
미치겠네. 어때?
맞지?
맞아? 아,
아니야.
여기지. 잘 어울리긴 진짜 잘 어울린다.
찰나에 철거를
오바야 사는 거? 그죠?
가볍고?
어, 귀엽다. 대박.
너무 큰가?
우리 키의 삼분의 일인 것 같지 않냐? 아니, 이분의 일인가?
어, 진짜 큰데? 여기다가 뭐 들고 다니면 귀엽긴 하겠다.
진짜 심파야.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십팔이네.
크다. 근데 색이 진짜 예뻐, 바지가.
어, 그러게. 색깔이 되게 귀엽다. 귀엽긴 귀여워.
여기 길 되게 예쁘지?
산책로 너무 예쁘게 생겼어.
상품을 최대 오십 퍼센트 한정 특가와 특별한 보상으로 만나보세요.
나 넘어진다, 넘어진다.
어, 다른 엄마가.
짜잔! 이렇게 두 개.
어, 색깔 진짜 예쁘다.
어. 짜잔! 짧긴 짧다. 근데 예쁘다.
귀엽다, 귀여워.
이게 너무, 너무 예뻐, 이게.
I think beautiful.
근데 이거 프레임 벗겨지면 어떡함? 약간
음.
안 벗겨지겠지? 아니야.
근데 이거 조심히 빨아야 될 것 같아.
괜찮아. 뭐 벗겨져도 멋이야. 여기 레이스 포인트. 뒤에는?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 레이스가 귀여운 거지.
귀엽다.
그치? 저리 가.
완전 기대돼.
응? 우와, 색이 진짜 예쁨.
와, 귀엽다.
뭔가 살짝 빈티지하면서도 펑키한 색깔? 뭔지 알지?
응.
예뻐. 내 취향이야.
근데 생각보다 조금 팔이 커서 좋다. 나 팔 낑기는 거 싫어해.
근데 우리가 어깨가 넓어가지고 우리한텐 괜찮을 것 같아.
맞아, 맞아. I love you too, but I'm more precious to me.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게 뭐라 해 이걸 박음질이야 이게? 뭔가 박음질 반대로 되어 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근데 여긴 왜 이러냐?
응, 귀여워.
티 안 나, 티 안 나.
뭐지?
아, 티 나. 멍 뚫린 것 같아. 저거 웬만하면 안 할 텐데 이거는 교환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신경 쓰여. 내가 보면서 신경 쓰여.
전체적으로 이렇게 봐봐.
티 나지? 빵꾸 뚫린 것 같아.
완전 티나. 빵 뚫린 것 같아. 아, 교환 바로 하자. 뒤도 이렇게. 그냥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게 포인트지. 진짜 귀엽다. 이것도 살짝, 살짝 크롭 기장일 것 같아. 둘이 비교해볼까? 나시가 훨씬 짧을 듯?
그래도 완전 크롭은 아니라 나는 좀 덜 부담스러웠어.
나시가 조금 더 짧다.
응.
괜찮아. 근데 이건 진짜 레이어드하기 좋을 것 같고 이건 그냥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저희가 어제 한남동에 놀러 갔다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막 귀여운 것들을 좀 많이 사왔거든요. 그래서 같이 뜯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산 순서대로 가자.
그래, 어텐즈부터 샀으니까.
아, 이렇게 치워.
일단 제일 처음 산 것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텐즈 하우스에 꽤 최근에 오픈을 해가지고 저희가 가봤거든요. 따란!
내 머리띠.
귀여운 scrunchie.
먼저 악세사리 계열.
이렇게 헤어 액세서리.
일단 이거는 그냥 scrunchie인데 이 반짝거리는 요런 풍성한 느낌의 scrunchie가 하나 갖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맞아.
여름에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
뭔가 세틴 느낌인지 이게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렇게 실밥 같은 게 조금 튀어나온 게 보이거든요. 이런 거? 보이지? 반지나 이런 거에 잘 걸릴 것 같은 재질이라 한철 쓸 생각으로 구매를 했는데 예뻐가지고 잘 사용하고 다닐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제가 원래 살 생각은 없었는데 이게 얇은 게 뭔가 여름에 하기에도 되게 가볍고 편할 것 같아서 하나 사봤거든요. 색깔이 한 네 가지 정도 있었는데 저는 핑크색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 핑크 색상을 골랐어요.
그리고 제가 애초에 사려고 갔던 건 요거란 말이죠. 이게 뭔가 그 두께도 적당하고 굵기도 적당한데 색도 파스텔 계열이라 예뻐가지고 핑크랑 그리고 제일 무난한 검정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살짝 끼고 있다 보면은 귀 뒤가 아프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응.
저희가 한 시간 이상 착용해본 적 없어서 아직 그건 잘 모르겠지만.
맞아, 살짝 그래. 응. 그리고 어텐즈 요 택이 하나가 안 붙어있는 거예요. 두 개를 샀는데 그래가지고 그걸 카페에서 발견해가지고 다시 가가지고 사장님한테 교환을 받았다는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텐즈에서 바잉 제품인데 이게 썼을 때 생각보다 엄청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이게 퐁신퐁신?
맞아. 푹신푹신해.
어, 약간 소파 느낌! 머리에 썼을 때 좀 더 편한 느낌이라 이것도 구매를 했고요. 어쩌다 보니 이렇게 헤어 액세서리를 많이 구매하게 되긴 했는데 만족스러운 쇼핑이었다.
다음은
어텐즈는 케이스지.
그치. 저희가 처음에 노리고 간 거는 B급 제품이긴 했는데 저희가 핸드폰을 두 개를 사용하거든요.
응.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노리고 간 게 십이, 그리고 언니가 사용하는 십삼, 그리고 세븐 케이스 이렇게 세 개였는데 B급에서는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거기서는 구매를 못했고 정상적인 케이스들로 구매를 해왔어요.
응.
이거는 아, 근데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어떻게 아깝잖아. 야, 이렇게 뜯어버려? 확
어, 확 뜯어.
짜잔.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예쁘지 않아?
너무 귀엽다.
저 취향인 게 진짜 많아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언니가 이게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린다고 해가지고 아, 진짜 볼수록 만족스러워. 안 돼! 이렇게 이게 십이 케이스, 그리고 이게 세븐 케이스예요. 근데 이거는 그 정상가로 이만 삼천 원? 이거는 만 오천 원이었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어, 예전 시즌 나온 제품이라 조금 할인해서 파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이게 이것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끼워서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진짜 귀엽지?
귀엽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근데 잘 어울린다.
맞아, 맞아. 오, 예뻐.
어, 달리지.
손에서 샥 이렇게 미끄러지긴 해도 예쁜 건 확실히 하드긴 해.
맞아.
불편은 해도.
저는 일단 그립톡을 하나 샀어요. 그립톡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최근에 그립톡을 쓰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그립톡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엄청 크고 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립톡과의 사랑에 빠지게 됐지.
우와, 진짜 예쁘다, 이건. 우와.
진짜 귀여워. 제 핸드폰이 핑크색이라서 이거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연핑크.
나 이거 좀 이렇게 찍어주라.
알았어.
근데 이렇게 해도 예쁜 것 같긴 해.
어, 진짜 예쁘다.
다음 요거 Saturday Mood Market이라는 곳에서 샀고요.
이렇게 세 개 사왔어요.
약간 여름엔 이렇게 양말 귀여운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사왔고요. 하나에 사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건 얼마였어?
만 오천 원? 제가 이 검정 리본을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계속 찾아다녔는데 지그재그나 이런 데는 가격이 한 사천 원인가 이런 것들이 너무 퀄리티가 안 좋아 보이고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런 재질이라 딱 제 마음에 드는 걸 발견해가지고 크기도 완전 적당해.
응.
머리 살짝 삐져나오는 바로 구매해갖고 이거는 마지막!
응. 다음은
아 맞다! 어텐즈에서 언니 그 얘기 안 했다.
아 맞다. 제가 사고 싶었던 그 숏팬츠를 한번 입어보고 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서 입어보고 달라고 했는데 품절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으로 시켰고 한 일주일 좀 넘게 걸릴 수 있다 그래서 속상하긴 하지만 음.
에이씨. 엔조블루스 쇼룸에서 구매해온 건데 근데 진짜 귀여워요.
짱 귀여워. 구겨졌다 좀.
인정.
음.
이 약간 쇼핑백 같은 포플린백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가격도 완전 괜찮아. 만 오천 원?
응. 아 그리고 이게 온라인 상에서는 안 보이는 거예요, 이 가방이. 그래가지고 여쭤봤는데 쇼룸에서만 판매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피크닉이나 그런 데 갈 때도 되게 잘 들고 다닐 것 같고 가방이 엄청 커가지고 편하게 들고 다니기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아.
어, 약간 뭐 많이 들고 나가야 될 때 뭐 이럴 때.
맞아.
그치?
끝!
끝.
급마무리.
귀여운 것들 많이 사와서 기분이 좋아.
나 액세서리를 진짜 많이 사온 것 같아.
응.
자, 이렇게 저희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